사실 예전부터 혼자 여행하는 거에 대한 환상이 되게 있었는데, 아, 맛있습니다. 사실 예전부터 혼자 여행하는 거에 대한 환상이 되게 있었는데 막상 가면은 되게 외로움을 많이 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조금씩 장보기가.
아, 재밌다. 아, 귀여운 친구들도 있고 여기 보면은 귀여운 이게 뭐라 하더라, 저 갯가재? 일단 혼자 여행하는 거는 나랑 안 맞는 것 같고, 혼자 여행하는 거에 대한 환상이 되게 있었는데
뭔 개소리야!
한번 내가 무슨 한 1만 유튜버인 것처럼 해서 호기롭게 혼자 떠났지만 이제 오늘이 마지막일 거라는 거. 이따가 혹시나 뭐 놀다가 저녁에 혼자 아는 사람 만났으면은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 이름도 없는 이상한 오름 왔습니다. 아, 힘들어.